저는 지금 사, 그 우리 입법 권력이 사법부를 압박하는 것도 대단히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지금 전국적으로 개별 판사를 공격하는 사태가 굉장히 심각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어 정말 저는 사법부의 독립을 침해하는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금 그 화면을 하나 띄웠습니다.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어 이게 지금 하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간첩단 사건의 경우에 어 충북 동지회 사건은 삼 년 육 개월이 걸렸고 또 민노총 간첩단 이 년 사 개월 걸렸는데 어 지금 문제되고 있는 창원 간첩단 사건 일 심이 진행 중인데 이 년 칠 개월입니다. 지금 화면 좀 넘겨봐 주세요. 이게 왜 이렇게 오래됐냐 하면 엄청나게, 자, 아니요, 다음 화면 좀 보여주세요. 창원 사건은 이 년 칠 개월 이게 지금 되고 있는데 보세요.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기소가 됐는데 사월에 서울중앙에서 이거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무려 이 년 이상 지나서 창원에서 이게 엄청난 국민 참여 요구하고 법 신청하고 위헌 법률 심판 엄청난 것들이 있어가지고 관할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일 심에만 지금 이 년 칠 개월이 걸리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아까 민주당 의원님들이 갖고 있는 그 김인택 부장판사 문제가 이게 뭐냐 하면 이분이 지금 이 사건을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분에 대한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뭐 저 법원 감사도 있을 수 있고 수사도 있을 수 있는데 이 특히 공안 사건, 간첩단 사건을 어 그 재판하는 재판관들에 대해 가지고 이런 집중적인 공격이 있는데 이게 이런 겁니다. 첫 번째 이게 창원으로 내려오고 나서 김인택 판사가 이거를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어, 받았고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첫 공판을 시작을 했는데 친여 매체인 뉴스타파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면세점 의혹을 제기합니다. 그리고 시월 이일 날 김어준의 유튜브에서 명태균 재판 맡은 김인택 부장판사 직위원이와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이게 명태균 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. 사실은 이게 간첩단 사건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. 화면 하나만 더 보여주세요. 자, 제주 기억 기억 간첩단 사건 지금 제주에서 잖아요. 지금 아까 오늘 증인으로 안 나온 오창훈 판사 얘기를 자꾸 하시는데 좋습니다. 오창훈 판사가 뭘 했는지 그거는 밝혀주세요. 조사해가지고 이분이 잘못한 거 있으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이십사 년 일월 달에 일 차 공판이 있었고 어, 지금 이 년 육 개월 동안 일 심이 근데 이 오창훈 판사가 왜 문제 판사냐 하면 그 이 재판이 진행 중인데 이 진행 중인 과정에서 어, 박현우 이 재, 그러니까 그 재판 피고인이 박현우 진보당 제주도당 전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호송 차량을 저렇게 시민단체들이 가로막고 경찰에 허벅지를 물어가지고 살점이 뜯어져 나갈 정도로 상해를 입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오창훈 판사가 이 사람을 실형을 선고를 했어요. 일 년 이 개월. 그러니까 지금 갑자기 지금 좌파 진영 쪽에서 이 오창훈 판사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.
이 오창훈 판사가 뭐 물론 뭐 술을 먹었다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거는 법에 따라서 저는 처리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나 이런 형태의 재판 지연이라든지 또는 재판을 진행하는 판사에 대해서 심각할 정도의 그 인신공격 테러, 오늘 국회에서 이분들 다 불렀거든요. 근데 이런 맥락에 대해서는 하나도 얘기하지 않고 이분들이 면세점 쇼핑했다, 이분들이 무슨 술 먹었다, 이런 국민들이 보면 오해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만 하는데, 이게 지금 여기 두 개를 제가 예로 들었습니다만 이 두 군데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의 간첩단 사건을 재판하는 모든 재판부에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, 저는 이게 경찰의, 검찰의 대공수사권 뺐고 국정원 대공, 대공수사권 뺐고 또 군 방첩 수사 기능 뺐고 대한민국 간첩 만들려는 나라가 아니면 이제 마지막으로 사법부에서 간첩 사건 재판하는 분들 이렇게 인신공격하는 거, 이것 좀 올바르다고 보십니까? 어떤 생각을 가지십니까? 지금 오창훈 판사가 당하는 위해가 오늘 제가 보니까 그 불출석 사유서를 보니까 지금 시중에 떠도는 항간의 소문들을 가지고 저를 공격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는 어, 그 억울함을 호소를 하고 있어요.